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장덕대 지갑을 털고 싶은 사람 모여라! 아트토이 입문하시라고 베이비본 한 분, 주니어본 한 분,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의를 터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좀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장덕대 레어 뽑기 여정 랜덤 박스 3탄, 지난 영상 1탄과 2탄 랜덤 박스 신제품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와, 이 뽑기 <laughs> 1탄에서는 개, 강아지에서 레어를 뽑았는데 2탄 아무것도 뽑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재도전 갑니다. 랜덤 뽑기 미스터본 랜덤 뽑기 3탄, 랜덤 뽑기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피규어계의 악동, 짜잔, 미스터본, 베이비 미스터본, 주니어 미스터본, 헤이 미스터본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아트토이. 피규어를 디자인하는 디자이너의 철학과 감성이 담긴 피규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것보다 더 중요한 점, 수집. 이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상승하는 그런 피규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 레어를 뽑는다 그러면 주머니가 두툼해질 수 있는 뭐부터까지? 베이비본 한 박스 가지고 왔고요. 여기에는 이제 귀여운 좀비 해골 마스크를 쓰고 있는 귀여운 캐릭터가 아기가 들어있다. 그래서 베이비 미스터 본. 오, 요런 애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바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와, 대박! 뭐야? 겁나 많이 들었어. 지금 8박스라고 생각을 해서 뭐야, 한 박스 적은데? 했는데 밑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렇단 얘긴 뭐다? 16박스. 16개인데 레어가 안 나올 수가 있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박스가 뭐 게임기처럼 생겼어. 아, 게임기 맞네. 여기 화면에는 우리 베이비본이 나와 있고, 게임기 조이스틱이 요렇게, 스틱이 요렇게. 여기 보니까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 기본적으로 요거 24분의 1. 네, 기본적으로는 요 캐릭터들이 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소시크릿, 희귀하게 뽑을 수 있는 소시크릿. 네, 그리고 정말 희귀하게, 야, 이게 그니까 1tier rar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셋 중에 하나가 나오면 됩니다.
오! 아, 여기에는 이제 코인, 요런 코인이 들어있네요. 아, 뭐야. 아, 코인은 나중에 봐야 되겠네. <laughs> 코인에 뭐가 나오는지 나오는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짠! 와, <laughs> 대박! 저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면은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뻐 보이더라고. 요런 베이비본, 앉아있는 베이비본이 들어있고요. 뭔가 아이언맨 그 색깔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아. 맞죠? 그래서 여기에 오, 귀여워. 그리고 얘는 머리에 이렇게 헤드셋을, 와, 대박. <laughs> 대박 귀여워. 이렇게 심지어 안경까지. 대박. 베이비본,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캠핑 시리즈라든지 와일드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큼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뽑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소소하게 조금 이제 귀엽게 조그맣게 여러 개 좀 깔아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크기 비교. 와, 아니 이렇게 같이 놔도 되겠는데? 지난번에 강아지랑 같이 세트로 놨었잖아요. 하나씩 전시해놔도 너무 이쁠 것 같아. 자, 두 번째 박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종류가 많아가지고, 오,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종류가 박스가 많아서 좀 빠르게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잘못하면 1시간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레어 나와라! 뭔가, 오, 뒤에 머리 묶고 있어. 머리를 올려서 묶고 있는 약간 붐보맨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손에 전기톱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끼고 있고요. 아, 근데 좀 아까운 게 이 미스터본 시리즈는 이 마스크가 포인트인데, 아, 얘는 따로 마스크가 없네. 자, 다음 갑니다. 제발 레어 하나 뽑고 우리 레어 얼마인지 가격까지 한번 <laughs> 딱 뽑은 다음에 가격까지 보면 좋을 것 같아. 우와! 와! <laughs> 아, 뽑았습니다. <laughs> 대박. 오! 딱 봐도 뭔가 다르지 않나요? 지금 여기 보면은 투명해 보이는 게, 아, 일단 요거 3개 중에 대시크릿은 아닌 것 같고 소 시크릿인 것 같거든요? 와, 여기 이제 요런 마스크도 투명해. 마스크 요렇게 착용이 되고 헤드셋도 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와, 몰랐는데, 아, 이 얼굴 돌아가네. 자세를 만들 수가 있고, 여기 뒤에 보면은 가방 요렇게 깨알같이 메고 있고요. 그리고 손에 뭐 곰인형 같은 거 하나 들고 있네. 곰인형이야 뭐야? 투명해가지고. 와, 너무 이쁘다. 일단 소시크릿 80분의 1의 확률을 뚫었습니다. 야, 이거 좀 불안한데? 이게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없다는 얘기 아니야? 설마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맞죠? 와, 다음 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하나 뽑았다. 아, 근데 지난번에 첫 번째 1탄 영상에서도 제가 개를 대시크릿이 아니고 소시크릿을 뽑지 않았겠습니까? 개를. 오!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거는 시크릿은 아닌데, 와, 노란 색깔. 아, 요게 지금, 아, 얘 지금 베이비본이 들고 있는 게 그 강아지네. 미스터 도그를 들고 있습니다. 검은색. 그래서 해골 마스크를 끼면 요런 느낌이고요. 와, 귀엽다. 자, 이제 다음. 제발. 제발. 오. 아! 뭐야, 완전 그냥 새빨강인데? 그냥 완전 빨간 본입니다. 오, 데블본인가봐. 야, 여기 악마의 뿔, 헤드셋에 악마 뿔까지 있고요. 여기 뒤에 가방. 야. <clears throat> 자, 다음 갑니다. 대시크릿 하나 뽑고 싶은데 제발 240분의 1 확률 한번 뚫어보자. 짠! 아, 와, 이거 뭐야? 짜잔. 야, 파란 마스크에 하얀색 머리, 그리고 여기 요런 장식까지. 어우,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다음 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절반 정도 왔거든요. 자, 짠! 오, 자, 요런 애기 나왔고요. 그러니까 마스크에 뿔이 달려 있으면은 요 시크릿이네. 스파이더맨 아니면 마스크에 뿔이 달려 있다. 아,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뿔 한번 달려라. 하나, 둘, <laughs> 봐버렸네. 하나, 둘, 셋. 야, 요렇게 해골 마스크에 요번에는 스크래치가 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헤드셋을 끼우면 요, 일단 기본적으로 애들이 다 이뻐가지고 어떤 게 나와도 일단 기본적으로 다 귀엽기는 합니다. 야, 이거 이제 다 뽑은 다음에 이 세트로 모았을 때 이 그림이 또 예술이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놨을 때 어떤 느낌일지도 또 굉장히 궁금한데, 짜잔! 야, 얘는 지금 헤드셋에 사슴 뿔을 달고 있고요. 요런 느낌입니다. 재질이 지금 전부 달라요. 재질이 유광이 나는 재질이 있고, 그 다음에 무광, 얘는 무광이거든요. 그리고 얘는 좀 매트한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메탈 느낌 나는 매트한 재질. 재질별로 느낌이 조금씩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발 하나만, 새 시크릿 하나만 제발. 짠! 아, 매트한 재질에, 오! 얘는 모자를 쓰고 있네. 챙에 있는 모자를 쓰고 있는 본이고요. 얘는 마스크는 따로 없습니다. 아, 여기 이제 입에 이 마스크는 쓰고 있는데 가면은 따로 없네. 이 미스터본 시리즈의 포인트는 이 마스크, 이 가면이거든요. 이게 없다? 아, 요런 애들은 좀 별론데? 가면 없는 애들 뽑았다. 그러면 아, 망했다. 하나 더 뽑아야 되겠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레어면, 오! 짜잔! 무사! 머리를 하고 있는 무사, 사무라이 무사 같은 느낌의 본 나왔습니다. 얘는 아까 나온 애랑 세트로 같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맞죠? 레드와 블루 같이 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제발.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대박. 얘는 마스크를 딱 씌우면 짜잔! 방독면! 방독면 쓰고 있습니다. 이거 지난번에 와일드본에 방독면 쓰고 있는 애 있었거든요? 걔랑 완전 세트네. 짝꿍이네, 짝꿍 세트. 장난 아니구만. 디테일 장난 아니구만. 자, 다음 박스. 와, 뭔가 초록초록한데? <laughs> 하나, 둘, 셋! 야, 오, 초록색의 퍼플 옷을 입고 있고요. 무슨, 얘 뭐야? 얘 조커인가? 와, 대박! <laughs> 대박! 와! 오, 내 센스! 보셨습니까? 딱 그냥 몸만 봐도 딱 느낌이 오네. 색깔만 봐도 느낌이 오지, 맞죠? 자, 마스크. 야! 조커 마스크. 야, 뿔 달린 헤드셋까지. 조커 베이비. 조커 베이비 나왔습니다. 와, 대박. 이 가방도 이렇게 색깔 딱 맞춰가지고. 야, 이거 이쁘다. 와, 이거 조커 정도면 시크릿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좋은데? 자, 이제 끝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발. 노랑노랑인데? 오, 뭐야. 와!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야, 얘가 진짜 방호복 같은 거 입고 있네. 그쵸? 영화에서 보는 그런 백룸! 얼마 전에 백룸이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와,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 이제 약간 때탄 모습 그런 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지금 표현이 때타 있는 표현이 지금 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디테일하게 돼 있다. 와, 장갑까지. 뭐야? 뭐야, 저런 버튼이 있어. 자, 다음 거 갑니다. 얘는 올블랙의 마스크만 하얀색이고 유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양이 귀가 달린 헤드셋. 오, 뭐야? 와, 망했다. 어느덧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갑니다. 마지막 박스.
하나, 무광인 것 같다. 하나, 둘, 셋! 아, 우와, 뭐야? 와! <laughs> 아! 와, 마지막에 대박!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야, 일단 아쉽게도 대시크릿은 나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5개가 있는 소시크릿 맨 위에 거, 와, 이거 나왔습니다. 80분의 1. 그러니까 80분의 1의 확률이 지금 저는 2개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160분의 1의 확률을 뚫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따가 찾아봐야지. 짜잔, 한번 요렇게 쫙 깔아봤습니다. 와, 일단 시크릿, 아, 너무 이쁘고요. 요거 투명한 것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는 두 번째 줄은 제가 뽑은 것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네 가지 한번 골라봤는데, 요거 일단 빨간색 악마, 와, all red여가지고 이건 진짜 다른 색깔이 아예 없습니다. 요런 거, 있네? <laughs> 요런 거 근데 너무 이쁘죠. 예, 뭔가 특이해 보이는 거 이뻐, 전 좋아하거든요. 요런 거 너무 이쁘고, 그리고 요거, 와, 요거 백룸에 나오는 그런 작업자 같은 그런 느낌, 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조커, 이 조커는 또 우리 사랑하지 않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이언맨 같은 느낌의 요런 뒤에 요런 애들까지. 일단 전반적으로 다 이쁘고 마음에 든다. 그런데 이제 조금 아쉬운 애들은 있는 것 같아요. 요 마스크 안 쓰고 있는 애들, 얘는 이제 마스크가 없거든요. 요것만 좀 피하면은 나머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주니어본 갑니다. 아, 이제 이 베이비본이 조금 자랐죠? 키가 좀 크고 나이가 좀 들었어요. 주니어입니다. 요런 느낌이고요. 박스 자, 까보겠습니다. 와, 뭐 이렇게 전시판인가? 아, 아니네. 그냥 팜플렛 같은 거네요. 아, 그리고 이제 오, 이거는 9개 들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니어 본 시리즈고요. 이제 주니어죠. 조금 키가 커진 그런 애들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 요런 캐릭터들 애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시크릿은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여기서부터 소 시크릿, 대 시크릿, 얘는 뭐 더 특별한 건가? 머리에 냄비 쓰고 있는 애들도 있고, 요리사도 있고, 그리고 도끼 찍혀 있는 애들도 있고. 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박스입니다. 아, 이 랜덤 박스는 제가 이제 박스를 그래도 지금 1탄부터 하면은 박스를 꽤 많이 까지 않았겠습니까? 이 랜덤 박스 까보니까 이 뜯는, 아유, 또 요 맛이 있네. 자, 여기에는 오, 요렇게 아! 카드가 한 장이 들어있고요. 요번 카드는 지난번 와일드본 시리즈나 캠핑 시리즈 카드보다는 소재가 조금 약한데 이건 종이 재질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재질은 그 플라스틱이었거든요. 지금 요런 팩. 아, 뭐 카드 중요하겠습니까? 레어가 중요하지. 아, 근데 이미 봐버렸네 이건. 냄비 쓰고 있는 애. 자, 갑니다. 짠! 오! 와! 자, 이렇게 깔끔하게 비닐이 덮여져 있고, 짜잔! 우와! 그 블럭 피규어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있거든요. 뭐 로블록스나 레고나 뭐 요런 느낌의 피규어 느낌도 살짝 나고. 아, 표정 봐. 이 표정 약간 그 속된 말로 띠꺼운 <laughs> 입꼬리 살짝 올라가고, 여기에다가 냄비를, 오! 냄비를 요렇게 씌워주는 거네. 아, 마스크가 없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 <laughs> 국자. 국자입니다, 국자. 아, 요렇게 손에 국자를 끼울 수 있게 돼 있네. 아, 냄비엔 역시 국자지. 표현이 되어져 있고, 네, 뒤쪽을 돌면 요런 프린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냄비에 음식물이구나. 맞죠? 음식물 쏟은 거네. 냄비를 뒤집어 써가지고. 두 번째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나오면 진짜 딱인데. 하나, 둘, 셋! 어? 폴리스다. 아, 여기 이름이 다 써있는데 얘가 미스터본, 폴리스, 셰프, 워커, 챔피언, 그 다음에 좀비 A, B, C, D. 아, 내가 D가 나온 거네. 아, 이게 쏙 들어가네. 요렇게 안으로 집어넣으면, 오! <laughs> 오, 귀여워. 돌격 소총 같은 걸 하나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돌격 소총. 오.
자, 다음. 와, 경찰 괜찮네. 경찰 괜찮고요. 자, 다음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뭐야? 아, 얘는 딱 봐도 좀비다. 자, 일단 야구 모자를 쓰고 있고요. 아, 모자를 거꾸로 쓰네, 이렇게. 얘는 거리의 예술가 같은 느낌이네. 요거 스프레이를 하나 이렇게 들고 있고요. 요런 느낌인데? 맞죠? 그리고 여기 이제 갈비뼈가 나와져 있는 좀비의 모습이 또 자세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요런 느낌입니다. 자, 다음 박스 갑니다. 제발. 하나, 둘, 셋! 안 돼! <laughs> 모자에 마스크 있고요. 오, 그러니까 이렇게 마스크가 있어야지. 이래야 딱 진짜 맞죠? 그리고 얘는 약간 무슨 갱단인가? 샷건을 하나 들고 있네요. 샷건을 들고 있고, 그 다음에 모자 위에, 아, 약간 사격장에서 사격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가 보네. 맞죠? 귀마개. 지금까지 나온 거 중에서 저는 경찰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경찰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다음. 아! 지금 헤드셋이 나왔거든요? 헤드셋 있는 애가 두 명밖에 없었던 것 같아. 얘는 이제 주인공! 모자가 하나가, 비니가 있고요. 비니를 씌워주고, 얘 마스크 딱 씌워주고, 그 다음에 이 쇠사슬이 감겨져 있는 야구 배트, 여기에 헤드셋. 와, 와, 얘 이쁘다. 그러니까 좀비를 지금 때려잡으러 가는 좀비인가? <laughs> 지난 영상에서 시크릿을 아예 못 뽑았기 때문에 좀 오늘 많이 뽑아줘야 돼. 어? 아, 명인데? 오! 도끼를 머리에 찍고 있는 <laughs> 좀비. 야. 오!
<laughs> 죄송합니다. 봐버렸네요. 짜잔! 와, 얘는 공사장 인부네. 와, 안전모 대박. 안전모 너무 귀여운데? 마스크 딱 씌워주면, 와, 공사장 전기톱을 들고 있는 공사장 인부입니다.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지금까지 나온 거 중에서 저는 일단 1번은 아까 그 미스터본 1번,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건 얘. 뒤로 갈수록 이쁜 게 많이 나와. 자, 다음 거 갑니다. 어? 이제 이거 까고 나면 한 박스 남았는데요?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아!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laughs> 와, 대박. 머리에 화살을 꽂고 있는, 화살 한 대 맞았어. 화살을 꽂고 있는. 아, 얘도 마스크가 없네. 딱 진짜 마음에 들려고 했는데 마스크가 없어. 마스크 없는 애들은 안 돼, 안 돼. 핸들 들고 있습니다. 핸들 들고 있는 좀비. 화살을 한 대 맞았고요. 와, 그러니까 아까 두 개 나왔잖아요, 시크릿이. 진짜, 그러니까 시크릿이 안 나오는 거야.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제발. 마지막 박스입니다. 제발요. 하나만요. 진짜. 아, 좀 큰 사이즈에서도 하나 얻어보자, 진짜 제발. 에? 캠핑도 못 얻고 와일드원도 못 얻고, 제발 여기서라도 하나 제발. 갑니다. 오? 오, 뭔가 두꺼운데? 아, 제발 좀비만 아니기를. 지금 좀비가 안 나온 것 같거든요. 제발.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자, 셰프 좀비 나왔습니다. 셰프 본 마스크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네, 셰프답게 칼을 하나 들고 있습니다. 요리칼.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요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가 실제로 뭐 손에 들고 있다거나 그런 거는 안 되거든요. 그냥 머리만 돌아가는 정도인데, 이제 블럭 장난감, 블럭 피규어 같은 거 좋아하셨던 분들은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요런 소품들을 직접 이렇게 손에다가 착용을 시킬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다른 느낌의 그런 피규어다. 그래서 크기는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뽑은 쥬니어본 시리즈. 야, 이쁩니다.
저는 일단 얘가 제일 마음에 드네. 얘랑 얘 너무 이쁘고요. 그 다음에 셰프, 뭐야, 좀비 ABCD던데? 와! <laughs> 우리 아이들.